네, 안녕하세요. 차트 선생입니다. 자, 이엔플러스 영상 오랜만에 찍고 있죠. 그죠? 제가 일본 갔다 와가지고 오늘 아침에 오자마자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먼저 5분봉 보면은 그때 말씀드렸던 부분들, 이런 마지막 지지선들에 대해서 어쨌건 좀 지켜주는 모습이 보여지긴 합니다. 지켜지는 모습이 보여지긴 하고, 단기적으로 또 이제 안티들이 많아졌어요. 단기적으로 이엔플러스를 도대체 왜 영상을 찍고 있냐, 누가 봐도 끝나는 거 아니냐, 누가 봐도 쓰레기 차트 아니냐. 맞습니다. 맞아요. 맞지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게 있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확실하게 매도해야 될 때는 매도해야 된다 라고 11,500원대 여러분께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많은 분들 매도하셨고요. 마찬가지 여기서도 매도해라 매도해라 말씀드리다가 이 7,000원대 근처에선 제가 어떻게 하라 했죠? 지금 팔기 늦었습니다. 제가 11,000원부터 팔라고 했는데 지금 7,000원대 6,000원 중반대는 늦었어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버티세요 라고 해가지고 어떻게 했죠? 단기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단기적 반등이 나왔다. 6,000원에서 그래도 8,300원까지 40%의 반등이 나왔다라는 거 여러분 좀 알고 가시면 되고요. 분명히 지금도 찬티와 안티들이 공존하겠지만 지금 자리는 안티들이 또 많아지는 시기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단기적으로 전저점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이탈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 말씀드렸지만 반등은 하더라도 8,300원까지 못 갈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가야만 8,000원 중반에서 9,000원 초반까지 다시 한번 도약할 가능성이 있고, 이 지지 구간이 무너진다면은 반등 시에 7,000원대 초중반에서 반등이 마무리될 것이다 라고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쨌건 무너지더라도 어디까지 반등 나온다고요? 단기적으로 7,000원 초중반대까지는 반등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무너지면은 새로운 플랜을 짜야겠지만 현재 자리에서 아직까지는 잘 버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전 시황에서는 이엔플러스 오전 시황에서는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아, 지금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라고 좀 생각이 된다고 좀 말씀을 전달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에 반드시 제가 여러분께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서 탈출하신 분들, 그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여기서 탈출하신 분들 한화기술 샀습니다. 한화기술 사가지고 진짜 70% 수익 냈을 거예요. 못해도 50% 냈을 겁니다. 추천드려가지고. 이 자리에선 뭐 샀습니까? 이 자리에서는 코윈테크 샀습니다. 코윈테크 사 35% 수익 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절 나가신 분들도요, 나 손절 했던 분들도 프로 2000 모아서 프로 2000 40% 정도 수익 났어요. 프로 2000 3차 매집주, 그 4차 매집주, 여기서 말 듣고 매도하신 분들 있죠. 8,300원에 8,000원대 매도하신 분들 뭐 샀습니까? 에스코넥 샀습니다. 에스코넥. 이 자리에 에스코넥 사서 에스코넥 어떻게 됐죠?
그러니까 여러분 날짜별로 비교해 보시면 돼요. 4차 매집주로 드린 에스코넥 마찬가지로 날짜가 이때입니다. 이때 정확히 언제죠? 8월 18일이네요. 8월 18일. 8월 18일 최저가 여기니까 8월 한 20일 중반쯤에 드렸네요. 그죠? 8월 20일 중반쯤에. 날짜가 이때니까 8월 28일에 드렸네요. 이때 이엔플러스 얼마입니까? 8월 28일에. 8월 28일. 언제죠? 올라갔을 때죠. 그죠? 7,000원, 7,900원, 8,000원대. 그러니까 이때 매도하시고 에스코넥 잡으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이엔플러스 팔고 다 수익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 정말 이거는 제가 영상에 다 나와 있잖아요. 전부 다 그냥 영상에 나와 있고 전부 다 드렸던 거기 때문에 하나기술 마찬가지로 이 자리죠. 이 자리 6월에서 7월 넘어가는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제가 이엔플러스 어떻게 됐죠? 이엔플러스 매도하셔라. 6월에서 7월 넘어가는 구간, 그죠? 매도하신 분들 하나기술 샀고요. 코인테크 영상 그냥 제 채널에서 코인테크 자세하면 나와요. 이 구간 당시 어디죠? 7월 중순, 7월 초반에서 8월 말 가는 기간, 이 기간에 코인테크 추천드렸고 이때 이엔플러스 얼마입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손절하시라고 그때 계속 말씀드리면서, 그죠? 이 자리 빠질 때 코인 파시고 코인테크 사신 분들 35% 수익, 그죠? 그리고 이 자리부터 프로 2000, 이 자리부터 프로 2000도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제 말을 듣고 손해보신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몇 개 종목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빠지고 있는 추세에서 이 자리 반등 자리에요 라고 했던 종목들 몇 개는 당연히 지지선 이탈하고 빠지는 경우가 있죠. 근데 제가 여러분께 확실하게 1차 매집주입니다, 2차 매집주입니다, 3차 매집주입니다, 4차 매집주입니다 말하고 빠진 건 하나도 없어요. 다 10%도 아닙니다. 최소 30% 이상 다 올라갔어요. 에스코넥 같은 경우 지금 40% 이상 올라가고 있고요. 그러니까 말씀드리지만 이엔플러스 반등하면은 미련 갖지 마세요. 미련 갖지 마시고 매도하시고요. 그냥 제가 공개적으로 푸는 이거 이번에 5차 매집주 바이오 종목으로 하나 푼다 했잖아요. 그죠? 이 종목 그냥 받아가시면 됩니다. 반등한 매도하시고 5차 종목 받아가시고요. 제가 이제 그냥 이건 나중에 또 공개할 거예요. 2주 뒤나 또 공개를 할 건데 지금 먼저 보내주신 분들 먼저 보내드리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은 공개를 왜 하냐면은 결국에 제가 영상을 통해서 제 실력을 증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문자로는 먼저 보내드리고 이 문자 받으신 분들 중에 이 2주 사이에 주가가 30% 오르면은 제가 영상을 못 올리겠지만 한 10% 정도 오르면 영상을 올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1차, 2차, 3차, 4차 다 평균 수익률이 30, 40%잖아요. 영상 올린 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5차 매집주, 이 바이오는 제가 좀 중장기로 볼 겁니다. 중장기로, 단기로 안 보고 중장기로 보고 이거 같은 경우는 2배까지 수익률 한번 노려보고 있으니까 이엔플러스 꼭 그냥 혹시라도 매도하신 분이 있거나 아니면 5차 매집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그냥 5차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보내고 있는데 못 받으신 분들 있다 해서 이거 5차 샵이라고 한번 보내주세요. 샵 스팸 처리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5차 샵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바이오주 여러분이 좀 안 좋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아요. 근데 저는 바이오주 할 때 무조건 LO가 있는 종목만 합니다. 이 라이센스 아웃이라고 하는데 기술 수출이라고 해요. 기술 수출. 기술 최소 1조, 최소 1조 이상 하는 회사들만 해요. 이 개잡주 바이오 있죠? 개잡주 바이오, AB프로바이오 이딴 거 안 합니다. 이거 지금 또 신봉하는 사람 많이 생기고 있는데 작전이 똑같아요. 물론 더 갈 수 있습니다. 물론 더 갈 수 있는데 애초에 이런 종목은 잘 안 쳐다본다는 거예요. 여기서 매집을 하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렸기 때문에 물론 더 갈 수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어디까지? 트레이딩 관점. 트레이딩 관점에서만 하는 거고 단기적으로 단타 관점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업 가치적인 투자는 절대 안 합니다. 저는 무조건 LO, license out 1조 이상 한 기업 가치가 반영되고 회사가 괜찮은 회사만 해요. 특히 바이오는 개잡주 잘못 건드리시면 진짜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이 LO를 1조 이상 경험한 회사를 위주로 해야 되고, 보통 5종목에서 10종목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아시는 종목, 이 종목 중에 제가 딱 한 종목 뽑았습니다. 한 종목 뽑았고 제 확률 보시면 알겠지만 1, 2, 3차 다 높은 확률로, 높은 확률 아니죠. 거의 100% 확률로 다 올라갔죠. 그죠? 이 거의 40%, 30% 수익률이니까 꼭 받고 싶으신 분들은 5차라고 보내주시고, 5차 못 받으신 분들은 샵까지 한 번 더 보내주세요. 무조건적으로 저는 이엔플러스 반등 시에 매도해야 된다 생각하고, 지금 안티건 찬티건 저는 여러분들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댓글로 뭐 욕을 쓰시는 분들 많은데 욕 쓰실 필요 없어요. 이거 추천 왜 하냐고. 그러면 여기서 추천할 때도 욕했는데 반등 40% 했는데 왜 그거는 말 쏙 닫고 다시 한번 추천이 아니죠. 여기서 반등할 거라 했을 때 40% 올랐잖아요. 여기서는 또 반등한다 했을 때 입 싹 닫고 또 빠지니까 안티들 기어 나와서 어떻게 EM 플러스가 반등한다고 하냐. 물론 여러분 말이 맞을 수도 있지만 제가 여기서도 맞히고 여기 맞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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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진다고 다 맞춘 사람입니다. 그리고 반등한다고 해서 이것도 맞췄고요. 이 자리에서 제가 반등한다고 하는 게 뭐가 잘못됐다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이 구간에서 박스권 치다가 무너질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단기적으로 내려가더라도 단기 반등할 때 다시 한번 올라올 때 매도할 기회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어쨌건 제3자 배정 유상증자가 밀렸고요. 이거 유상증자 가격이 조정이 될 거예요. 하향 조정 될 겁니다. 그럼 하향 조정 되고 나서 3자 배정 들어오면은 단기적으로 현금이 들어오는 호재로 인식하고, 그리고 단기적으로 토지 매각 금액도 다음 달이면 들어오니까 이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기성 호재로, 이때 유상증자, 제3자 배정 유상증자 어떻게 된 거예요? 가능성으로 올랐잖아요. 납입 가능성, 그죠? 납입 날짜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토지 제3자 기간 빡치다가 다시 오를 겁니다. 하지만 다시 말씀드렸지만 이 구간 무너지게 되면은 반등 폭은 7,000원 초반, 지키고 간다면은 8,000원 중후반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엔플러스 많이 걱정들 하실 텐데요. 지금 자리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자리라고 말씀드리고 오후에 시간 되면 다시 한번 돌아와서 이엔플러스 영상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